안녕하세요, 로이쌤입니다. 오늘은 또 자주 나오는 질문이죠. 봉사활동 경험을 묻는 질문에 어떻게 답변하면 좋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그 봉사활동의 내용, 그 목적이 들어가 있어야겠죠. 본인이 어떤 봉사활동에 참여를 했는지, 어떤 목적과 가치를 가지고 참여를 했었는지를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지역사회에 도움이 필요한 어린아이들, 이 어린아이들의 교육을 위한 봉사활동, 교육지원 서비스, 교육지원 봉사활동 같은 것들이 있겠죠. 혹은 우리 독거노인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그분들을 위한 식사 봉사활동, 혹은 우리 환경을 위해서 또 정화활동, 해변에서 청소를 했다, 산에서 쓰레기를 주웠다, 이런 활동들도 충분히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그 봉사활동 안에서 본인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가 나와야 줘야 되는데, 물론 우리 일반 봉사 부원으로서 열심히 참여했을 수도 있겠지만요. 때로는 우리가 그 봉사단체, 봉사단의 리더가 될 수도 있겠죠. 그 리더로서는 단순히 봉사를 참여하는 의미도 있겠지만 우리 부원들을 이끌고 책임감 있게 이 조직을 이끌어 나가는 것들, 그리고 이런 솔선수범을 통해서 또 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제공할 수도 있었겠죠. 또 개인적으로 봉사활동을 하는 과정 속에서는 또 예를 들어서 우리 연탄 봉사활동 같은 것들이 있는데, 단순히 연탄을 배달하는 데만 의의를 두는 것이 아니라 배달을 하면서 집집마다 계시는 할머니, 할아버지 혹은 그 가족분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전하면서 또 누군가의 가족과 같은 역할을 또 해줄 수 있는 것, 말동무가 돼줄 수 있는 것, 그런 부분들도 참 따뜻하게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봉사활동을 통해서 분명히 누군가에게 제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스스로, 우리 개인적으로도 분명히 얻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게 물론 물질적인 것은 아니겠지만 앞으로 우리의 성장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어떠한 가치, 어떠한 교훈을 얻었는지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누군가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제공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희생정신, 배려심, 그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고, 이러한 활동들이 우리가 함께 하고자 하는 의미를 담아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공동체의식, 사회적 책임 같은 것들을 분명 느끼고 배울 수 있었을 겁니다. 혹은 또 리더로서 역할을 했다면은 문제 해결 능력이라든지 리더십 같은 것들도 분명 있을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봉사활동도 어떻게 보면은 팀 활동으로서 분명히 일이잖아요. 그 속에서는 분명히 어떠한 어려움들, 또 갈등 상황들이 분명 발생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경험, 이런 활동을 통해서 얻은 배움이 앞으로 내 미래에 어떠한 도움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을 담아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우리는 우리 항공과를 지원하는 학생들이잖아요. 항공과 학생으로서, 미래 전문 서비스인으로서, 항공 승무원으로서 이러한 봉사정신은 어떻게 보면 서비스의 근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봉사활동을 통해서 얻은 이러한 가치들이 앞으로 내가 전문적인 서비스인이 되는데, 따뜻한 서비스인이 되는데 분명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담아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구체적인 예시와 함께 본인이 했던 이러한 경험들, 그 속에서 얻은 가치를 나에게 그리고 앞으로 내가 지원하는 직무에 어떠한 도움을 주었는지에 대한 내용을 본인의 스토리를 풀어주시면 보다 기억에 남는 답변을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